네, g2x 영상 오늘 다시 한 번 더 찍고 있는데요. 제가 g2x 영상을 그때 마무리하고 아우디 TT 컨버터블 제가 소개를 할 것처럼 마무리를 지어놓고 지금 g2x 영상을 또 켰어요. 그 이유가 제가 모니터를 좀 했거든요. 근데 정말 소개하고 싶은 게 많은 차예요. 사실 이 차 특징도 많고 특성도 많고 장단점도 명확하게 분류가 돼서 말씀드리기가 정말 편하고 그런 차인데 하나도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서, 사실 이제 G2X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조금 도움이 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영상을 다시 켰고요. 때가 지금 잘 됐습니다. 차가 많이 막히고 있어서 정체 구간이라 제가 막히는 구간에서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laughs> 부담 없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약간 이렇게 누구랑 저는 이렇게 대화하듯이 얘기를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연비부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또 연비 같은 부분들은 관리 상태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다고 보고, 고장난 차는 아니에요. 고장나서 연비가 이렇게 나쁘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연비는 저는 상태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어떤 분은 잘 나오고 어떤 분은 안 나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 기준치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게요. 제 차의 기준으로 전부 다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연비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오는 말씀드리는 것들 모두 다요. 자, 이 차 연비 고급유 주유합니다. 1리터에 시내 주행하면 6km 정도 탑니다. 기름 많이 먹죠. 2000cc인데 2000cc 차량에서 연비가 6km다? 많이 먹죠, 사실은. 그리고 정속 주행을 하게 되면 한 1km 정도 타는 것 같아요. 네. 이게 가다서다 가다서다를 하는 시내 주행이랑 고속화도로 뻥 뚫린 데에서 이렇게 정속 항속 주행을 하는 거랑 왜 이렇게 차이가 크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건 제 추측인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미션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션이 별로예요. <laughs> 그 5단 미션이고 별로여서 변속 타이밍을 되게 이상하게 가지고 가요. 가다 서다 가다 서다, 특히 오르막 이럴 때는. 그러다 보니까 아마 기름을 막 때려 붓는 것 같은 시내 주행에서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고 있네요. 그리고 보험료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제가 지금 제가 이제 올해로 지금 현재 만 32이거든요. 만 32이고, 작년 보험료가, 그러니까 지금 계약되어 있는 이 지금 운행하고 있는 현재 상태에서의 보험료가 78만원 정도 내고 있습니다. 저는 만 32세 남자고요. 운전 경력이 보험회사 가입 기준 경력 기준으로 운전 경력이 한 10년째예요. 네, 10년째고 사고가 한 번 있었어요. 저는 10년 동안 사고가 한 번 있었고, 여기서 말하는 사고는 당연히 보험회사에서 보험 처리가 되는 사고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고가 한 번 있었고, 이 사고가 큰 사고는 아니었어요. 올란도 뒤쪽에서 제가 후미 추돌했던 건데, 물론 이 차로는 아니고 이 전차로. 근데 그때 아마 대물은 200만원 안쪽으로 해결이 됐었었는데, 네, 제가 지급결의서를 받거든요. 근데 대인이 한 분이셨는데 대인 접수가 돼서 몇 주 동안 치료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치료비용 <laughs> 플러스 합의 금액을 조금 이제, 그러니까 향후 이제 후유장애 치료비용 목적으로 나가는 합의 금액을 조금 이제 수령을 하셨고, 제 보험사에서 그때 당시 제가 M사였거든요, 보험사가. 근데 인정합니다. 왜냐면 제가 뒤에서 사고를 냈던 거고, 차가 저는 제 차는 그렇게 파손되지 않았는데 그 차도 크게 파손되지 않았고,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 충격은 조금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아, 병원 가실만 하구나, 내려서 죄송합니다 바로 말씀드리고, 아, 대인 필요하시면 대인 접수해드리겠다. 왜냐면 충격이 좀 있었거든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보험료는 아무튼 그래서 지금 경력이 10년 차, 10년째이고요. 지금이 사고 1회, 그리고 대인으로 할증 이력이 있고 대물로는 할증 이력이 없습니다. 거기에 산출된 보험료가 만 31세로 들어갈 거예요. 아마 만 32세짜리 연령 특약이 없어가지고 만 31세인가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해서 78만원. 담보는 대인 1, 대인 2, 대인 2 무한이죠. 대물 1, 대물 2, 대물 2는 5억으로 한도를 설정을 했고요. 자기 신체 사고를 작년까지 넣다가 자동차 상해로 바꿨어요. 자동차 상해로 바꾼 기준 금액 하이, 그리고 H사인데 견인 거리 특별 그러니까 견인거리 확장 특약 60km까지 견인해주는 서비스 가입했고요.
긴급 출동 서비스 중에 잠금장치 해제는 수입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 차 잠금장치 해제는 안 됩니다. 그 특약은 빠졌어요 또. 그리고 고가 수리비 자동차 특별요율 20% 할증 붙었고요. 그렇게 된, 그리고 자기 차량 손해, 가장 중요한 자차 가입되어 있습니다. 단독 사고 포함으로요. 풀세팅이에요, 사실상. 풀세팅 기준 이 정도 금액 내고 있고요. 스포츠카 요율은 빠졌어요, 여러분. 그거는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78만원, 보험료는 이렇게 내고 있고, 자동차세, 여러분들이 이제 자동차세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말씀드렸던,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정비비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상 비정기적인 비용인 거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가급적이면 좀 정기적인 비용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고, 왜냐면 정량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아, 어느 정도 내가 이만큼 차를 타니까 이 정도를 생각을 하면 되겠다라는 걸 좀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오늘은 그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자동차세 말씀드릴게요. 연식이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차량 연식으로 인한 경감률 50%를 받습니다. 적용을. 그래서 보통 자동차 세금 2000cc 자동차세에서 50%밖에 안 나와요. 많이들 알고 계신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얼마? 반기에 한 13만원 정도가 나와서 1년 세금으로 한 25, 6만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발생을 했어요. 소모품 비용을 조금 안내를 해 드릴까요? 저 최근에 갈았던 소모품은 미션 오일이고, 가장 기본적인 차량에서 가장 기본적인 소모품, 그렇죠, 엔진오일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공임 비용은 가시는 카센터마다 조금씩 다르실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을 직접 사가지고 갑니다. 단 사가지고 가져가면 교환을 해주신다라고 하는 카센터에 한해서, 가장 좋은 거는 공임라라는 데 그 인터넷 사이트 찾아보시면 표준 공임이 나와 있어요. 거기서 확인을 해보시고 방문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고요. 이 차는 엔진오일이 4.75리터 정도 들어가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1리터짜리 5통 사시면 돼요. 어떤 거 사시냐? 저는 이 차량 순정 엔진오일인 모빌 1 실버 라벨 넣고 있습니다. 한 1리터에 한 10,000원 정도 해요. 5통 사면 한 53,000원 정도? 이거는 저기 유워상사에서 구매를 하고 있고, 유 머시기 상사에서 구매를 해서 카센터에다가 맡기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 필터 교환해야 되잖아요. 오일 필터가 알페온 2.4 오일 필터랑 그리고 말리부 2.0 오일 필터랑 호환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일 필터는 그 중에 아무거나 하나 더 저렴한 걸로 구매해서, 그건 뭐 워낙 좀 잘 보이는 차량이니까 카센터 가셔가지고 거기서 그냥 구매를 하셔도 되더라고요. 보니까 부품상에서 가지고 와요. 단 주말이면은 부품상 일찍 닫을 수도 있으니까 그건 고려를 해주시고, 에어클리너 필터 같은 경우는 전용 필터가 있어요. g2x 전용 필터로 하셔야 되고 호환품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구매를 하시게 되면 사업소 부품센터 같은 데서 가능하실 것 같은데, 물론 부품상에서도 구매할 수는 있겠죠. 근데 재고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갖고 있는 경우가. 왜냐면 사업소에서도 재고를 갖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53,500원이에요. <laughs> 엄청 비싸죠. 필터 하나에 53,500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15,000km 정도 한 번씩 갈아요. 제가 엔진을 보통 한 4,500, 5,000쯤에서 한 번 가는데 오일 3번 갈 때 클리너 필터 한 번 정도 갈아줍니다. 괜찮더라고요. 때 많이 안 끼고. 그리고 에어클리너 필터가 워낙에 넓어가지고 이 작게 괜찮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해보시면 되고요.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드레인 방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순정으로 4리터짜리 2개, 8리터 준비를 했고요. 그게 한 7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순정으로. 2차 순정 미션 오일이고요. 그리고 미션 오일 필터, 그러니까 가스켓 필터랑 가스켓 요 세트로 네이버에 포털 사이트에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나와요. 직수입을 해다가 OEM parts를 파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렇게 그분한테 직수입, 그러니까 업체인데, 수입차 부품 직수입 업체인데 그분한테 직접 구매를 했더니 67,500원 정도? 그래서 두 개 합치니까 한 14만원 조금 안 되는 돈으로 미션 오일 교환이 됐고, 미션 오일은 한 6만에서 8만 정도에는 한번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뭐 무교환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기계가 돌아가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교환은 없어요. 기계가 돌아가는데 윤활제가 필요가 없는 경우, 윤활제를 안 갈아도 된다. 저는 그거는 반대합니다. 차는 오일만 잘 갈아줘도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오래 탈 수 있어요. 디퍼런셜 오일이 들어가요. 이 차가 이제 아무래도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전륜에서 나오는 구동력을 후륜으로 보내줄 때 후륜에서 받아야 되잖아요. 그걸 받아서 바퀴에 동력을 전달해주는 기관이 디퍼런셜 기어인데, 이 디퍼런셜 기어에 예전에는 이 차가, 그러니까 디퍼런셜 기어 오일이 많이 안 좋았을 때는 그 오일에다가 첨가제를 이렇게 넣었대요. 근데 요즘은 그냥 LSD 오일 넣으시면 됩니다. LSD 오일 넣으시면 충분하고요. LSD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순정 쓰지 않고요. 이것도 모빌 1 거. 모빌 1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모빌 가성비가 되게 좋아서 모빌 1 거 쓰고 있고, 2리터 사시면 돼요. 1.7리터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2리터 사시면 그것도 유흥상사에서 1리터에 한 15,000원 정도로 해서 30,000원 정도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공임 주고 맡기시면 돼요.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랑 브레이크 디스크 로터 두 가지도 제가 최근에 앞에 거를 갈았는데 디스크 로터랑 패드가 엄청 비싸요. 순정 걸로 구매를 하시면. 저는 그래서 이렇게 직수입 사이트 있잖아요. 해외 이베이 같은데 거기 업자 중에 OEM parts를, 그러니까 애프터마켓 제품들이죠. OEM parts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디스크랑 패드 합쳐서 25만원 정도에 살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배송비 포함. 그거 구매했어요. 그거 구매해서 공임 주고 <laughs> 바뀌었습니다. 영상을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 건데요. 조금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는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거 뭐 무슨 TV, 뭔 TV 해갖고 막 그런 거 올리잖아 니네 홍보. 야, 내 채널에 댓글 좀 달아봐봐. 댓글이 너무 안 달린다. 너네도 환영을 할게. 나는 너네라도 환영을 할 테니까 내 거의 채널 와서 요 영상 있잖아. 요 밑에 뭔 TV, 뭔 TV, 사과TV, 뭔 TV, 너네라도 좀 댓글 달아봐라. 어? 뭔 TV, 뭔 TV, 너네라도 좀 댓글 달아. 나는 그럼 내가 하트 날려줄게. 이상 논팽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